이게 이거 뭐야?
이거? 방충망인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 뭐 같아요?
음, 네모.
어... 자,
근데 노래기 그런데 물도 하나 작은 계단도 있어.
저거 다리 하나만 더 갖다 줘. 네 개를 놓는 거네, 다리를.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네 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거기 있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나 뱀떼기 봤어.
어디 있게? 찾아봐. 민준이가 잘 보면 찾을 수 있어. 이거 봐. 귀여워, 안 귀여워?
아니, 뱀이 있어.
아니야, 뱀 없어, 이거.
미안해. 먼저 가봐. 이런 데는 괜히 가라면.
가보자. 민준아, 어디, 어디? 어디가 있어?
어디 익었어? 오, 이거 실하다.
아, 완전히 익진 않았네. 한번 볼까? 오!
어디가 뭐야?
이, 이, 이거 안 익은 거잖아, 아직.
오디 열매 이건 먹어도 되는 건데 이거 아직 안 익었다. 응.
새까매져야 익은 거잖아.
오디.
제대로 익은 거 있어. 우와, 엄청 커. 우와!
나 볼래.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돼, 이거.
그런데 쑥도 찾아볼까요?
쑥,
어디 있나? 쑥쑥쑥.
쑥 맞아?
응.
쑥 냄새나? 먹어봐. 뭐 줘? 큰 거 줘?
응.
맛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어? 아빠도.
맛있네요.
맛있어?
네.
음, 달다.
I laughed when I bought the wrong land,
뜨거.
place that floods when the rain comes down.
아빠가 바람 살짝 쐈거든?
Couldn't even build a tiny shed,
근데 불이 활활 타. 오!
just an empty field, a shovel in hand, digging deep with sweat and dreams.
네.
First it hurt, I cried alone, but something changed, I saw it clear.
음. 완전 맛있어.
And in that moment, I held back.
이렇게 해서 잠을 잔대, 옛날에는.
아, 잠을 잤대?
Before I knew the land spoke to
아빠 차네. 뭐해?
이 만들고 있어.
me. You've done well,
뭐?
그냥 이렇게.
you're doing fine.
차도?
어.
아, 걸로 해서 이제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어.
삐포 삐포.
무릉무릉. 민준아, 바지에 물이 엄청 튀긴 것 같은데?
Made a path through the stubborn weeds.
얼른 와.
Held each stone like it was meant to be.
이제 가야지. 응? 또 오자. 또 오면 되지.
I was scared, unsure, and slow.
언제 와?